그냥 저한테 접근하지 마세요. 저 유혹하지 마세요. 저 결혼했습니다. 광고하는 밖에 더 돼? 오늘은 30대 미혼인 당신이 유부남이나 유부녀로 오해받는 경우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 합니다. 혹시 내가 이런 경험이나 이런 말을 들은 적이 있는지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으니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미혼인 내가 유부남이나 유부녀로 오해받는 경우 첫 번째, 조카 사진을 카톡 프로필이나 카카오 스토리에 올려둔다. 미혼이신 분이 아무리 조카가 귀엽고 예쁘다고 하더라도 만났을 때 그걸로 끝을 내야 되는 거지, 사진을 왜 카톡에 올려놓는지 커플 매니저로서 도저히 이해가 안 갑니다. 카톡 사진 보면 썸녀나 썸남이 당연히 오해할 수 있겠죠. 그냥 저한테 접근하지 마세요. 저 유혹하지 마세요. 저 결혼했습니다. 광고하는 밖에 더 돼? 예쁘고 귀여운 조카는 만나서 예뻐해 주시고 절대 사진으로 간직하거나 올려놓지 마시길 바래요. 괜히 오해받을 짓을 미리미리 관리하고 차단을 해주시면 좋겠네요. 그런데 지갑 속에 아기 사진이 있으면 그건 진짜 유부남이다. 과거에 알바할 때 유부남이 미혼녀 꼬시려고 술집에 갔다가 남자가 만취되어 가지고 여자가 계산을 해야 되니까 남자 지갑에서 카드를 꺼내는 순간 지갑 속에 아기 사진 보고 바로 줄행랑 치는 그런 경우를 진짜 많이 목격을 했습니다. 두 번째는 주위의 시선으로 인해 웃픈 현실입니다. 상대방의 질문이 어르신일 수도 있고 거래처일 수도 있고, 결혼은 하셨습니까? 자녀는 어떻게 되시는지, 이거 자녀분들 가져다 주세요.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 물론 상대방이 조심스레 물어보고 센스가 없다고 하더라도 일단은 내 외모가 그렇게 보인다는 거거든요. 여성분들의 경우 몸은 날씬한데 부위별로만 살이 찔 수도 있습니다. 이걸 남자들은 잘 이해 못하던데 아랫배만 볼록 나오는 경우가 있을 수 있고요. 간혹 몸이 붓거나 의상의 미스매치로 인해 임산부로 오해받아서 버스나 지하철에서 임산부 좌석에 앉은 사람들이 자리를 양보해주는 그런 웃픈 현실에 마주하는 분들도 간혹 있습니다. 세 번째, 남들 또는 주위의 시선을 신경 쓰지 않을 때. 남자의 경우 배 나오고 머리숱 줄어들면은 처음에는 신경 쓰게 됩니다. 다이어트도 하고 운동도 하며 노력할 거고 머리숱도 병원이니 약도 알아보고 노력하실 겁니다. 그런데 어느 정도 노력을 해도 빨리 결과물이 보여지지도 않고 회복이 안 되기 시작하면 무뎌집니다. 여성분의 경우 하루 이상 머리를 감지 않거나 요즘 전부 마스크 쓰고 다닌다며 화장이 귀찮아지기 시작하거나 선크림도 바르지 않고 외출하는 분, 20대만 하더라도 집 앞에 잠깐 나가더라도 그래도 구리다 정도는 아니었는데 어느 순간 이제는 될 대로 되라는 식으로 남들 또는 주위의 시선도 신경 쓰지 않게 되면 이제 아저씨 아줌마 대열에 합류하게 되는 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번째, 억척스러워지고 내 권리를 당당히 요구하게 될 때. 이 부분은 잘했다 잘못했다 이런 부분을 시시비비 가리자는 게 아닙니다. 내가 어릴 때부터 성격상 당당하게 요구를 했다면 모르겠는데 20대만 하더라도 하지 않았던 말과 행동들을 30대가 넘어서면서 어느 순간 내 권리를 당당히 요구하고 있고 그냥 못 지나치는 거를 얘기하는 겁니다. 공통적인 부분은 물건을 사러 갈 때나 물건값을 억척스럽게 깎는다라거나 서비스 더 달라는 게 너무나도 자연스러워지거나 악착같이 받아낸다면 안타깝게도 아저씨나 아줌마가 되어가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미혼인데 아저씨 아줌마 소리 들으면 누가 기분 좋겠습니까? 하지만 여기에 해당 사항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한 번쯤 점검이 필요하겠네요. 나이가 들어가면서 내 권리를 당당하게 요구하는 게 호구 잡히지 않고 손해보지 않게 되는 게 맞는 현실입니다만, 내가 나이 들어가면서 자기관리가 안 되는 거라면 20대 초 나의 풋풋했던 기억을 떠올려 보면서 다시 그때로 돌아갈 수는 없겠지만 다시 그때의 설레이는 기억을 끄집어내어 환기도 한번 시켜보고 노력해보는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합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